주식회사 한세는 제품 A의 공손품, 여기 공손품이라는 것은 불량품을 의미하는 겁니다. 10개를 보유하고 있다. 우리 이 공손품의 생산에는 직접 재료비, 변동가공비, 그 다음에 단위당 고정비가 투입됐습니다. 이것은 과거에 발생된 원가죠. 그 다음에 정상적인 A의 제품의 A의 판매 가격은 5,000원이다. 그리고 3,500원에 판매한다면 단위당 운반비 300원이 발생한다. 다음 중 매몰원가가 아닌 것은, 우리 매몰원가의 특징은 과거에 발생된 원가예요. 결국 직접 재료비, 변동가공비의 고정원가, 이것은 이미 발생된 거죠. 따라서 요것은 이제 매몰원가에 해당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지금 외부에 얼마에 3,500원에 판다면 단위당 운반비 300원은 향후에 발생된 원가죠. 요게 관련 원가이면서 미래 원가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단위당 운반비는 300원은 미래 원가가 되는 거죠. 그리고 관련 원가가 되는 겁니다.